아, 아, 아.
아니 진짜 여러분, 오늘은 말이 좋 야.
아니, 진짜 여러분, 오늘은 말이 좋은 아싸녀는 혼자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? 또 여름을 맞이해서 물놀이하러 수영장 한번 가야 되잖아. 저 같은 아싸 인간들도 혼자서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프라이빗 수영장이 있다고 해서 한번 다녀와 보려고 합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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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그럼 수영장이니까 당연히 비키니 준비? 얍!
없, 없어져 볼.
얍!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날씨가 언제 이렇게 더워졌지?
지하 일 층입니다.
출발!
뭐지?
아, 안녕하세요.
신발장은 여기 있고요. 나중에 설명 들으시고 갈아 신으시면 돼요. 이용은 이 번 방 하실 건데 그 체력 운동 위주로 할 때 쓰는 제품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.
네, 음, 네.
그 다음에 어, 저희가 그때 브이로그 촬영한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여섯 시까지는 예약이 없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여섯 시까지 그냥 편하게 뭐 촬영하시고.
아, 네네. 네네. 예! 아, 이거 참 또 유튜버 특혜로 아무도 없는 방에 단독 대관했습니다. 즐길 준비를 해볼까요? 운동하는 그것도 있네요. 오랜만에 또 헬스, 천국의 계단을 한번 이용해 볼까요? 어, 무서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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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나 벌써 땀이 나는데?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?
꺼져!
딱 깔끔하게 다섯 개만 하겠습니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. 아, 죄송합니다. 아니, 그, 제가 아는 커피는 자, 자, 자판기 커피가 다여가지고, 전 당연히 컵도 나온, 이렇게. 에 아메리카노. 읍스, 어, 어우, 써. 자, 그러면 운동도 다 했겠다. 씻고 나서 수영장에 들어가기 전 여러분들이 아, 기다리고 기다리시죠? 수영복으로 환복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환복 준비! 야! 후! 후!
뭐지?
예쁘죠? 물놀이를 하기 위해서 제가 가져온 게 있죠? 자, 이걸 지금 빨리 불어야 되거든요, 여러분. 아, 아까 운동을 괜히 했는데. 아니, 왜 바람이 자꾸 새지?
개미는 오늘도.
최대한 많은 시간 물 놀이를 즐기려면 빨리 해야 되거든요? 반대, 반대쪽. 다 했다. 수박도 해야 돼. 펌핑 됐나? 자, 이제 입수를 한번 해볼까요, 여러분? 어휴, 큰일 날 뻔. 어. 생각보다 좀 깊은 것 같은데? 어? 좀 차가운데요? 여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
뭐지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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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떴어! 자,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
Nope. Nope.
잠수 오래 버티기 한번 해볼까요? 아, 지금 영상 보고 있는 너 집에서 지금 누워있죠? 숨 참기, 숨 참기 호흡 한번 합시다. 자, 하겠습니다. 보나마나 제가 이겼죠? 이것도 한번 사용을 해보긴 해봐야 되는데. 응? 어, 무서운데?
Nope.
수박 드실래요? 여기서 오줌 싸시는 분들은 없겠죠? 아기아기아기아기. 이제 할 일이 또 있거든요? 바람 빼야 돼. 왜 안 빠지냐? 아, 화장실 가고 싶어. 어, 큰일 났다. 어, 이거 안 빠지는데?
뭐지?
어, 좀 씻고 오겠습니다. 와, 진짜 수영이 칼로리 소모가 와, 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힘드냐. 비닐 봉지를 안 가워서 안, 비닐. 아씨.
뭐지?
아.